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내가 유명 방송에 나가는 게 두렵나, 음해공작을 멈춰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 방송만 언급하면은 득달같이 달려들어 가지고 못하게 방해하는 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군인 척, 정의를 위하는 척 하면서 또 방해 공작을 하고 음해 공작을 하는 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방송국 관계자가 연락이 와서 어떤 사람이 이제 저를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네, 방송 관계자들한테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거짓말쟁이다. 네, 그래서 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검증하면 되는 거거든요. 검증. 네, 그래서 내가 거짓말을 했느냐 안, 한, 안 했느냐에 대해서 모든 자료를 제가 다 보내줬어요. 네, 그래서 사실로 증명이 되는 거죠. 사실로. 네, 사실로 증명이 되는 거죠. 저는 근거 없이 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방송에, 이 방송에 나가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크게 무게를 두지 않아요. 나는 이 사회 정의를 위하여 내가 얼굴도 가리지 말고 목소리 변조하지 말고, 네, 그렇게 내가 그 취재 임하겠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것만 봐도 저의 진정성이 가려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방송에 안 나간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도 보면은 에, 이 유학 브로커의 유혹 에스비에스 방송에 제가 이게 나가가지고 에, 이 비자 문제, 에, 이 외국인 비자 문제에 대해서 여기도 뭐 방송에 굉장히 많이 출연을 했습니다. 출연을 해가지고 이거 문제를 제기하면서 에, 제 이 숙소에 쇠파이프를 들고 쳐들어오고 씨씨티비를 끊어놓고, 에, 그래서 아주 제가 어, 목숨이 위태로웠던 그러한 적도 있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에, 개의치 않고 문제를 제기해 왔어요. 이게 사회적 인과의 법칙, 에, 사회의 정의를 바로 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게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에, 활동했던 거고, 그리고 어, 계속해서 많은 방송, 여기도 보면은 에, 뭐 많은 방송에 나왔습니다. 이 세상의 중심이라든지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네, 뭐 씨비에스, 이비에스 해가지고 많은 방송에 직접 나가가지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많이 이 고발을 했어요. 네, 그래서 네, 여기도 보면은 네, 이렇게 엠비씨죠. 네, 엠비씨에 이렇게 나가가지고 제가 문제를 에, 제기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에, 이 사회적 고발을 해왔죠. 네, 해오면서 이런 뭐 부분들을 끊임없이 예, 많은 사람들과 함께 움직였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게 나오죠. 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여지껏 살아오면서 항상 생각했던 게 대한민국 사회를 생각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사회의 잘못된 부분들. 예, 과거에도 어, 왜 장애인들 같은 경우에 예, 장애인들 태권도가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안 돼 있을까? 어, 왜 장애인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에, 이 가능성을 막아버릴까 해가지고 에, 사단법인 대한장애인태권도협회를 출범을 시키고 제가 에, 또 회장도 하면서 그러면서 장애인 올림픽의 태권도 정식 종목 채택을 위해서 굉장히 뛰어다녔습니다. 뭐 국회부터 시작해가지고 에, 국제대회에서 장애인들이 시범도 보이고, 그래서 지금은 장애인 올림픽의 태권도 정식 종목 채택이 됐죠. 네, 그리고 또 많은 어린이들, 예, 어린이들이 영상 매체에 노출되면서 발달에 이상이 생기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사회 고발 예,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많이 방송에 나가서 생방송에서도 이 문제를 지적을 했어요. 그때도 많은 영상 매체 이 관련자들이 저를 엄청 공격했습니다. 근데 공익적인 차원이죠. 나는 공익을 위하여 어, 방송에 나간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언론 방송이라든지 사회 관계자들이 저를 지지해 줬던 것이고, 예, 그리고 또 외국인 비자 문제, 비자 사기죠, 비자 사기. 그 문제가 터졌을 때, 에, 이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은 저를 죽이려고 제 숙소에 쇠파이프를 들고 쳐들어, 쳐들어왔지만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응원했어요. 네, 응원했고, 그때도 제가 제보한 방송이 거의 뭐, 어, 아홉 번 이상, 거의 열 번 정도 방송에 나간 것 같아요. 예, 그때 뭐 저도 제 얼굴 가리지 않고 그냥 당당하게 나가가지고 문제를 제기했고, 그 다음에 오죽하면 기자들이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네, 기자들이 어, 뭐, 이후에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드러나면 어떻겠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서 걱정할 때도 나는 당당하게 사회를 위하여 바른 목소리를 냈을 뿐이다 해가지고 당당하게 맞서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지금도 내가 무슨 뭐, 어, 무슨 뭐를 위하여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이 잘못된 문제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에, 저는 대한민국, 온통 대한민국 생각을 합니다. 네, 대한민국이 저출산 문제 어떡하나, 또 외국인 이 투표권 문제 어떡하나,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에, 뿐만 아니라 이 자살률이라든지 서민경제 붕괴, 이 문제가 제 아침부터 밤까지 이 고민의, 에, 모든 고민의 전부거든요. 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뭐 방송국 관계자들한테 나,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거짓말 다 금방 들통나요. 모든 자료 다 보내주면은, 아, 정인태 저 사람이 거짓말 안 하구나. 누가, 제가 국립, 국립학교 교육공무원 출신입니다. 네, 거기에다가 대통령 자문헌법기관 자문위원을 사 년을 했어요. 거짓말쟁이가 그거 하고 다니겠어요? 그리고 이 방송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뭐 씨비에스, 뭐 채널에이라든지 이비에스, 특히 이비에스 방송에 많이 나갔는데 그런 사람이 거짓말하고 근거 없이 떠들어대는 사람이 그런 방송에 나가겠습니까? 네, 그래서 아, 이 거짓 음해 공작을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자들이 보면은 정인태를 죽여가지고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의 이권, 예, 그리고 자기들의 이익, 예, 그걸 위해서, 예, 제가 이제 뭐 방송에 나간다든지, 예, 그러는 것을 막아, 막으려고 이제 하고 있는 건데, 나는 그 뭐 방송에 매달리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이 방송이 잘 되기만을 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보하기를 바라는 사람이고, 그래서 피해자분들도 내가 설득해가지고 인터뷰에 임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방송국 관계자들도 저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저분 좀 취재할 수 있게끔 어떻게 해주세요. 근데 내가 엄청 노력을 합니다. 막 일주일 동안 노력을 해가지고 어, 사방팔방으로 어, 뛰어다니면서 설득하고 그래가지고 취재를 할 수 있게끔 하게 하는데, 그런데 제가 무슨 거짓말쟁이고 그리고 제가 거짓 제보를 하고 거짓 정보를 준다라고 합니까? 그거 다 모든 것은 그냥 순간적으로 다 증명이 되는 거예요. 자료들 싹 보내주면은, 아, 정인태 거짓말쟁이 아니구나. 이거 금방 나오는 거예요. 금방. 예, 그래서 음해 공작을 멈추길 바라고, 나는 그냥 어, 사회에 제대로 알려지길 바라는 사람이고, 그리고 예, 저 또한 사회적 책임이 있다라고 항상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방송이 오직 근거를 바탕으로 진실 방송이 되길 바라는 마음뿐이고, 에, 그리고 뭐 썩지 않는 우유 관련해서도 네, 모든 진실이 밝혀지길 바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에, 그 신도들도 방송 시청을 다 하길 바란다. 교주, 부역자, 에, 신도들도 다 방송을 보고 틀린 건 틀렸다고 하고, 에, 맞는 건 맞는다, 맞는다고 에, 인정을 하는 거, 그것이 성숙한 시민들의 태도가 아니냐. 그렇지 않고 덮어두고 다 날조 방송이다, 음해 방송이다, 뭐 거짓 방송이다, 안티 방송이다 할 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 저에 대한 음해 공작은 다 증명이 됐어요. 전에도 뭐 가짜 특임 교수다 다 증명됐죠. 또 뭐 방송 출연 다 거짓말이다 다 증명했죠 제가. 네, 그리고 또 뭐 가짜 신지식인이다 다 증명했죠. 네, 모든 거는 다 증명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해 공작을 중단해야 한다. 네, 아주 뭐 별의별 거짓말을 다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손바닥으로 진실을 가릴 수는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